저는 성진교회 김지언 목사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고자 하는 말씀은 에스겔서입니다. 에스겔서 삼십삼 장의 십일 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돌이키고 돌이키라. 너희 악한 길에서 떠나라. 어찌 죽고자 하느냐 하셨다 하라.
아멘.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아멘.
말씀의 제목은 돌이키고 돌이키라 하는 겁니다.
아멘.
우리가 어떤 자리에 있었든지 하나님은 우리가 돌이키기만 하면 우리의 돌이키기 전에 모든 일들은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이키느냐 돌이키지 않느냐 이것이 중요하지 어떠한 죄를 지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삼십삼 장 일 절에서부터 말씀을 쭉 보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가라사대 인자야 너는 네 민족에게 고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 중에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칼이 그 땅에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 경비를 하지 아니함으로 그 임하는 칼에 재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비를 하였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비를 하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파수꾼이 칼이 임함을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치 아니함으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재함을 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 중에서 제한 바 되려니와 그 죄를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우리는 하나님이 마지막 때 악한 자들을 멸하는 그때에 그들을 돌이키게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파수꾼을 삼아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세워준 하나의 파수꾼, 한 사람 한 사람이 파수꾼인 겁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 보면 파수꾼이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지 아니하여서 죽는 자가 있다면, 그러면 그 죽는 자의 그 보응을, 그 죽은 책임을 그 사람은 자기 죄에 대해서 죽지만, 그러나 파수꾼이 경고를 하지 아니하였다면, 그 경고를 듣지 못해서 죽었다면 그 파수꾼도 책임을 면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그 마지막 주님이 오실 그날, 우리가 주님이 재림에 오실 때에 주님을 믿지 아니하고 있다가는 지옥에 간다고 하는 그 경고를 우리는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도를 해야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를 통해서 우리는 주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고 하는 것을 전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전하였는데도 깨닫지 못하고 듣지 아니하고 주님을 믿지 아니하였다가 주님이 재림 오실 때에 죽는 자는 자기 죄악으로 죽지만 경고하지 아니하고 알려주지도 아니하여서 모르고 있다가 죽었다면 알려주지 아니한 파수꾼의 사명을 받은 그가 책임이 있다는 겁니다. 책임을 면할 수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주님의 마지막 날은 칼이 임하는 날과 같다. 그래서 칼이 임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자리에 들어가는데, 그 칼이 임함을 경고하여 주라고 세워준 파수꾼이 제 사명을 다하지 못하면 그 경고하지 않음으로 죽은 자들의 책임을 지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돌이키고 돌이켜서 죽지 않기를 원한다.
아멘.
아무리 악한 사람이라도 하나님은 그가 악에서 돌이켜서 살기를 바란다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아무리 선한 사람이라도 선에서 돌이켜서 악을 행하면 전에 행한 선을 통해서 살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악한 자도 돌이키면 전에 지은 악을 통해서 죽지 아니하고 돌이켜서 선을 행하면 그 나중에 돌이키고 행한 선 때문에 살게 된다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나는 악인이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그래서 우리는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데 이 땅에 아직도 악인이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악인입니다. 하나님이 보는 악인과 사람이 보는 악인은 다릅니다. 그래서 말라기의 말씀에 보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을 믿지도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지도 모르는 하나님이 없는 자들, 그러한 자들이 악인인 겁니다. 그러한 자리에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그 자리에서 돌이키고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살기를 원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악한 자라도 그가 죽기를 원하지 않는 것이 우리 하나님의 사랑인 겁니다.
아멘.
내가 선해서 나만 하나님이 살기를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아멘.
어떠한 악한 자라도 우리는 그를 돌이키고 돌이키게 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리에서 살 수 있는 자리로 옮겨지게 해주는 것이 파수꾼으로 나를 세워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아멘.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이 뜻을 이루어 성취해 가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오십삼 장 십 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자기 영혼까지도 속건제물로 바치면서 우리 죄 많은 악한 악인의 자리에 있던 우리를 돌이키고 돌이켜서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해서 자기의 영혼까지 속건제물로 드려서 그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완성시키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했다고 말씀합니다.
아멘.
우리도 이 주님의 십자가에서 그 애절한 출현을 생각하면서 주님의 그 파수꾼, 우리의 파수꾼이 되어서 우리에게 죽음의 자리에서 사망의 자리에서 돌이키고 돌이켜 생명의 자리로 옮기라고, 어찌 너희가 돌이키지 아니하여서 죽고자 하느냐고 살 길을 길과 진리요 생명이 되어서 우리에게 주기를 원하는 것이 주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에게 전하여 주고 싶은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버지,
파수꾼의 사명을 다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우리도 주님처럼 주님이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나를 살려준 것과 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악인을 돌이키게 해서 살려준 것과 같이 우리도 아직도 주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말씀을 알지 못하여서 깜깜한 흑암의 어둠 속에서 혼돈하고 공허한 빛이 없는 그 삶 속에서 생명에 미친 하나님이 없는 그 악의 구덩이 속에서 지옥으로 가는지도 모르고 악한 사단 마귀의 사망의 줄에 묶여 끌려가고 있는 불쌍한 영혼들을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의 생명의 줄로 생명의 빛으로 그들을 돌이키고 돌이켜서
아멘, 아멘.
어찌 죽고자 하느냐? 살 길이 있는데 어찌 죽고자 하느냐?
주여,
돌이키고 돌이켜서 살 길을 찾아가라 증거하고 전하는 파수꾼의 경고를 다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
이것이 우리에게 전도의 명령을 내린 겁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증거하라고 하는 이사야에게 입술에 숯불로 치시고 누가 나를 위하여 이 귀한 생명의 소식을 전할고, 그럴 때 이사야가 내가 가겠다고 나를 보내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입술이 찢어지지 아니하고 입술에 숯불로 찢어져 더러움이 사라지지 아니하고는 내가 가겠다고 할 수 없고 생명의 말씀을 증거할 수 없습니다. 잠언의 말씀에 보면 올량한 혀가 생명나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멘.
때에 맞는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올량한 혀가 되면 생명나무가 되기 때문에 생명의 열매를 증거하고 전하여 생명과를 먹여줄 수 있는 자리에 들어가게 되어지는 겁니다.
아버지,
우리는 악한 자라도, 어떤 악한 자라도 그가 돌이키고 돌이키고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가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권하여 살 또 바울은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환난과 고난을 겪었으며 고린도 후서의 말씀에 보면 정말 살 소망까지도 끊어진 자리에 들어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여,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런 자리에 들어가 있으면서도 하나님이 건지고 건져주실 것을 믿고 기다린다는 겁니다. 고린도서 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힘에 지나도록 심한 고생을 받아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 마음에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뢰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정말로 살 소망까지 끊어질 정도로 힘에 지나도록 고생을 하며 마음의 사형 선고를 받은 그 고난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그것이 하나님이 나를 의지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지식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려고 하는, 하나님만 의뢰하려고, 의뢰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사도 바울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아니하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여 한 생명이라도 살리고자 원하는 그 전도의 길을 저버리지 아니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 말씀과 같이 힘들고 어려워도 전도의 그 하나님의 명령을 놓지 아니하고 말씀의 빛을 죽어가는 어두운 눈, 캄캄한 흑암 속에 사망 속에 아직도 커져 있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죽어가고 병들어가는 영혼 속에 생명의 말씀의 빛을 비춰주는 우리가 되어져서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해서
아멘.
보다 많은 영혼들이 돌이키고 돌이키고 죽는 자리에서 생명을 얻는 자리로 옮겨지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주님 오실 때에 심판의 부활이 아닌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자가 하나라도 더 많아지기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우리가 되기를, 또한 이 방송을 듣고 있는 모든 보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들, 하나님을 믿고 돌이키고 돌이켜서 사망의 자리에서 어서 벗어나서 주님을 믿고 주님이 인도하는 생명의 자리로 옮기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아멘.